오늘 또 지수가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아침에 강한 상승세를 나타냈는데 오후 들어서 신용 물량이 출회된 걸로 예측이 됩니다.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테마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종목이 하락하기 때문에 테마주들이 돌아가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마주, 앞으로 급등 나올 테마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을 쓰면 항상 불안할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주식시장에서 퇴출되게 돼 있습니다. 항상 지수는 1년에 두세 번은 급락이 나오기도 하지만 종목마다 급락을 세력들이 시키기 때문에 신용으로 매수하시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고 그 섹터를, 급등 나올 만한 섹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를 보시면 오늘 윗꼬리를 그리고 음봉을 냈습니다. 오늘 상승세를 나타내다가 오후에 들어서 하락으로 끝났는데 결국에는 상승하기는 할 겁니다. 신용이 어느 정도 물량 소화가 되면 다시 상승이 이루어질 겁니다. 코스닥도 오늘 윗꼬리를 그렸습니다. 강한 상승세가 나타났었는데 조금 더 하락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상승은 이루어질 겁니다. 월봉을 보시면 21선 하향 이탈했지만 어차피 밑꼬리 그릴 겁니다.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용을 보면은 지금 신용이 급속도로 줄고 있습니다. 아마 20조까지 줄어들 가능성이 많습니다. 급속도로 줄기 때문에 신용이 어느 정도 줄면은 어차피 지수는 급반등 나올 겁니다. 현금으로 보유하고 계신 분은 가만히 보유하고 계시면 됩니다. 고공권 종목, 부실주, 설거지 종목만 아니면 가만히 보유하고 계시면 지수 돌아서면 바로 급반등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오늘 에코프로 BM하고 그 작전 조사설이 나와서 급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고공권에 있는 종목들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올랐는데 이런 종목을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데서 수익을 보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뭐 이렇게 딱 보셔도 완전히 고공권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은 절대 수익을 못 보는 한이 있어도 매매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금 로봇주를 보시면 지금 새로운 로봇주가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돌아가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로봇주는 앞으로도 상승 추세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돌아가면서 대장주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는 아직도 이 섹터가 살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로봇주는 앞으로 성장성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어차피 상승은 이루어질 겁니다. 돌아가면서 조정받고 또 상승할 겁니다. 오늘 푸른 기술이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런데 이 푸른 기술도 어차피 로봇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로봇주가 생기기 때문에 로봇주 매매를 하시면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는 수익을 로봇주를 하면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매수 타임 나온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로보틱스 오늘 23% 올랐습니다. 거의 상한가까지 갔었는데 조금 밀리기는 했지만 괜찮습니다. 앞으로도 조정은 있어도 또 상승할 겁니다. 지금 모든 이평선이 역배열이었기 때문에 하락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또 조정받고 상승할 겁니다. 아진엑스텍도 후발주자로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후발주자가 계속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조정받고 또 상승한다고 보셔야 됩니다. 매수 타임 나온 종목을 제가 한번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티즈는 아직 조금 더 있어야 되겠습니다. 로보스타도 일단은 60일선에 걸쳐 있긴 한데 조금 더 연휴 지나서 다시 보셔야 되겠습니다. 로보로보는 지금 그렇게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린저 밴드도 바짝 좁아졌습니다. 이런 종목은 뭐 스윙 개념은 아니겠지만 scalper 영역으로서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아마 급반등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위치에서는 철저하게 손절 라인을 잡고 매수하셔야 됩니다. 유진 로봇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휴림 로봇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사실상 기간 조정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래 급증, 거래가 거의 없습니다. 아마 조금만 조정받고 다시 또 급상승할 겁니다. 조금 지켜보고 5일선 돌리는 거 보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은 거의 바닥 수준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분명히 큰 수익을 줄 겁니다. 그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이런 종목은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제가 그 말씀드린 120분 보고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에브리봇도 보시면 지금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여기에서 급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거래 없이 하락했다는 얘기는 이평선을 만들기 위해서 하락했을 뿐이지 다시 또 상승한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은 5일선 올라타는 거 보고 120분봉 보고 매수하시면, 매수 타임 잡으시면 이런 종목은 분명히 큰 수익을 줄 겁니다. 티로보틱스처럼 이렇게 딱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거래량 급증, 거의 거래 없이 하락하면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요 패턴을 꼭 아셔야 됩니다. 지금 에버 로봇이나 휴림 로봇을 보면 거의 그 패턴이 비슷할 겁니다.
에스피시스템즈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 급증, 거래 거의 없이 하락. 지금 에스피시스템즈는 5일선 후에 안착시켜 놨습니다. 이런 종목은 매매하셔도 괜찮습니다. Scalper 단기 매매를 하셔야지 이런 종목을 매수해서 스윙 개념으로 그냥 하시면 안 되고 scalper 단기 매매를 하시면 괜찮습니다. 나무가는 조금 더 하락을 해야 되겠습니다. 한 여기쯤에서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지켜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은 꼭 관심 종목에 넣고 매수 타임 잡으시면 분명히 수익 줄 겁니다. 제가 이 위쪽으로 매수 타임 잡을 만한 종목을 넣어 놓겠습니다. 여기 유진 로봇도 이렇게 보시면 거의 거래량이 없습니다. 이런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나무가는 좀 있어야 되고, 삼익 THK도 좋습니다. 이런 종목은 분명히 수익 줄 겁니다. 아직 로봇주가 살아 있습니다. 일단은 새로운 로봇주가 생기는 거 보면 아직도 살아있다는 걸 확인시키는 경우입니다. CIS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골든 나고 하락, 다시 상승. 이런 종목은 거의 수익 줄 겁니다. 지금까지 이 CIS 차트가 제일 좋습니다. 이런 종목은 단기 매매로 괜찮습니다. 대보마그네틱 보시면 이게 지금 대장입니다. 거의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또 양봉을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는 그렇게 하락시킬 마음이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 대장주를 보면은 앞으로 로봇주가 어떻게 될 것인지 예측이 가능합니다. 셀바스AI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직은 하락폭이 크지도 않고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맥도 괜찮기는 한데 이렇게 딱 보시면 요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거래량 급증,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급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사상 최고로 터졌습니다. 이 얘기는 세력 이탈로 보셔야 됩니다. 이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 거래량보다 2배 이상 많습니다. 이 얘기는 세력이 이탈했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건 꼭 잊어버리지 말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사이맥스도 거의 뭐 바닥 수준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5일선 안착을 못했으니까 이런 종목도 지켜보시면 괜찮습니다. DA 테크놀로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전고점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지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평선 밀집, 완벽한 정배열 초기 국면, 이런 종목이 괜찮습니다. 거래량 이렇게 보시면 급증, 거래 없이 하락. 아마 이런 종목은 급반등 나올 겁니다. 오늘 5일선 후에 안착시켜 놨기 때문에 120분 보고 매수타임 잡으시면 괜찮겠습니다. 이런 종목은 거의 그 세력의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이제 상승시키겠다는 그런 의도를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TPC도 보시면 여기 보시면 딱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거래량 급증, 여기에서 거래량이 폭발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세력 이탈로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고공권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한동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물린 개인들이 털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이런 종목은 매수 타임 잡으시면 안 됩니다. 조강 ILI, 조강 ILI는 거의 시세를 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래량 급증, 뭐 고공권에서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고 거의 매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은 매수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RS 오토메이션도 거의 세력이 매집해놓고 밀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은 매수하시면 수익 줄 겁니다. 완벽한 정배열. 이 거래량 보시면 이 꼭지에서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고 중간에서 터졌다는 얘기는 매집하고 밀어놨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이런 종목은 급반등 나올 겁니다. 링크 제니시스도 보시면 거래량 늘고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이런 종목도 5일선 올라타는 거 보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사실상 거의 바닥으로 내려왔습니다. 아마 급반등 나올 겁니다. 이평선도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조금 연휴 지나고 아마 급반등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매수하시면 손실은 없고 수익만 줄 겁니다. 서암기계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바닥으로 내려왔습니다. 이런 종목은 수익 줄 겁니다. 우림 PTS도 사실상 거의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골든 나고 그냥 밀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래량 거의 없고 이런 종목도 괜찮습니다. 여기 네 종목, 다섯 종목은 우리 추천 종목입니다. KPF도 이렇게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이 우리 추천 종목 다섯 종목은 매수 타임 잡으시면 괜찮겠습니다. 아마 조만간 급반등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손실 없고 수익만 주는 종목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테마주는 테마주의 특성을 아셔야 됩니다. 항상 급반등 나오면 꼭 분할 매도 하셔야 됩니다. 아까우면 50%라도 꼭 그 급등 나오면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SM코어도 괜찮습니다. 이런 종목은 5일선 돌리는 것만 보고 매수하시면 괜찮습니다. 거의 거래량이 없습니다. 거의 쌍바닥 나오고 이런 종목은 괜찮습니다. 대동기어도 이제 골든 나고 윗꼬리 계속 그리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뭐 큰 물량은 잡을 수 없지만 이런 종목은 아마 급반등 나올 겁니다. 포메탈하고 퍼스텍은 전쟁 관련주로 편입도 됐으니까 이런 종목은 좀 제외시키는 게 좋겠습니다. AD칩스, 서울리거는 저가주이니까 이제 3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꼭 그거 재무제표 보유하고 계신 종목 재무제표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3월이 다가오면 2월부터는 하락하기 시작해서 3월 달에는 퇴출되는 종목이 속출할 겁니다. 그 재무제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위에 있는 종목 매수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추천 종목 여기 5종목, 이 종목을 매수 타이밍만 잡으시면 아마 수익을 줄 겁니다. 그리고 급반등 나오면 꼭 그 분할 매도 꼭 하셔야 됩니다. 테마주는 급등도 하지만 또 급락도 한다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빠른 매매를 하시고 수익을 주면 5%가 됐던 10%가 됐던 20%가 됐던 수익을 챙기는 게 우선이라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수익 주면 될 수 있으면 챙기셔야 됩니다. 요즘 다른 종목들은 급락하고 있는데 수익을 주면 5%면 10% 수익을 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꼭 수익 주면 꼭 챙기는 그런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마 신용물량 지금 줄어들고 있으니까 조만간 급반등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조금 하락하였어도 그냥 잠시 기분만 나쁘다 그 생각을 하시고 다시 또 급상승 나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 기분이 또 좋아집니다. 조금 괴롭고 힘들더라도 꾹 참고 계시면 분명히 좋은 날 찾아옵니다. 좋은 종목 보유하고 계시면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